오늘 말씀은 사사기 3장 12절부터 31절 왼손잡이 사사 베냐민 에훗에 대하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잡이라고 하는 말은 원어상으로는 오른손이 묶여 있는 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베냐민이라는 뜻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왼손잡이와 베냐민은 반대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그 의미를 가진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사사기의 사이클 중에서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징계하기 전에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한다. 언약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떠나고 하는 모습들, 이 모습이 여호와를 떠나서 여호와를 기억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이 세상을 택하는 이런 모습을 악이라고 이미 정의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이번에는 모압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압왕 에글론이 일어나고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을 모아가지고 이스라엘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정업합니다. 에글론이 있었던 암몬은 요단강 동편 쪽의 사람들이고요. 아말렉은 유목민들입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왕 에글론을 18, 18년 동안 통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것이 바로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가 이 에글론 왕에게 들어가 그를 쳐 죽이고 그리고 이제 에브라임 산지로 올라가서 사람들을 부른 뒤에 그들을 데리고 가서 전쟁하는 모습인데요. 먼저 지도를 보고서 한번 볼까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일단 전쟁에 대한 모습들을 한번 볼게요. 종려나무 성읍이 여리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일어난 일들을 항상 보면서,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리고, 오늘 일어난 이 여리고 장소를 한번 보시면 요 앞에 여리고가 있죠. 길갈이 있고 여리고 있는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자, 이 지역으로 오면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모압이 있는데요. 모압이 에글론 왕을 데리고서 또 암몬 연합군과 아말렉과 함께 여리고를 쳐들어 정복합니다. 그런데 이 정복의 모습이 꼭 뭐를 닮았냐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정복하게 한 그 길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니까 정복당하는 길로 사용이 되었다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때로는 그 은혜를 저버린 사람들에게는 그 은혜의 통로가 이 저주의 통로, 이 징계의 통로가 될 수 있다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가장 가까이 있는 원수가 내 가족이니라 라고 하는데, 가족이 가장 큰 기쁨을 줄 수도 있지만 가족을 통해서도 가장 큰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어서 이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를 정복해 갖고 맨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에 여리고를 정복했는데 이 통로를 뺏기게 된 겁니다. 잘 보니까 길이 여기 보니까 몇 개가 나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여리고를 맨 처음에 정복한다는 것은 동쪽에서 오는 길과 산지 쪽으로 올라가는 길들을 다 일단은 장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장악을 당하니까 올라가는 이 길에 있는 특별히 베냐민 지파 땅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큰 고통을 받았겠죠. 여리고도 베냐민 지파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자 베냐민 지파의 에훗이 나와서 이것을 타계하게 됩니다. 에훗이 가서 이것을 왕을 죽이자, 죽이고 나서 어디로 도망갔느냐면 이 에브라임 산지, 이쪽으로 에브라임 산지가 베냐민 산지까지 포함을 한 겁니다. 에브라임 산지까지 와갖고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훗과 함께 가면서 모여서 이제 적진으로 향하게 된 거죠. 이제 이 에훗이 죽이고 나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함께 합세를 하면서 어디까지 갔느냐? 28절에 보니까 모압 맞은편 요단강까지, 요단 나루터까지 장악해서 여기서 건너려고 하는 사람들을 아무도 못 건너게 만들고 약 10,000명을 죽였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잘못하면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겠죠. 그들이 들어왔던 통로로 이 적군이 들어오고, 적군이 들어왔던 그 통로를 통해서 베냐민과 에브라임 산지, 유다 산지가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시는 모습들을 지리적으로 한번 보고, 그렇지만 이 에훗이 참 잘한 것 중에 하나는 끝까지 쫓아가갖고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만들고 양 모압 사람 이 용사와 장사 이 10,000명을 죽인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은 이제 제가 동쪽에서 사진, 예수님이 금식하고 또 시험받았다는 시험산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여리고의 동쪽에, 서쪽에 있는데요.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보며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리고 성이 이렇게 있고요. 여리고 성 옆에 넓은 평지가 있고, 그리고 요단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 넘어서 모압이 있고요. 그러니까 요단강을 넘어온 거죠. 넘어온 이 지역들을 지금 통치하고 있는 중에 있고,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 이쪽으로 가는 길, 또 이쪽으로 가는 세 가지 길이 있는데 이 길을 정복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이쪽에서 이제 군대를 모아갖고 정복하러 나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가 보죠. 이제 종려나무 성읍이 어딘지 알았죠? 요단강을 넘어서 여리고에 있는 종려나무 성읍을 정복했고요. 종려나무가 지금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가면은 종려나무를 많이 심어놓고 지금도 종려나무 성읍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종려나무 성읍은 남쪽에도 있고 또 이 중부 여리고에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십시오. 자, 14절에 보면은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그 전에 그 에훗 전에 옷니엘이 있어요. 옷니엘 때는 8년만 섬겼어요. 8년 섬겼는데 이번에는 18년 동안 섬긴다라고 하는 이 부분들을 보면은 얼마나 이게 이 악이 더 심해졌는가, 하나님의 징계가 얼마나 더 심해지는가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베냐민 사람 왼손잡이 에훗, 아까 말씀드렸죠. 오른손을 못 쓰는 자, 오른손이 묶인 자라는 뜻인데요. 사사기 20장에 보면은 베냐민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그 왼손잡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장애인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왼손잡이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오는 것들, 사사기에 많이 나오는 걸 보면은요, 이 부분들은 분명히 이 사람들이 왼손잡이, 이 오른손의 자손인데도 불구하고 왼손잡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 700명 정도, 제가 사사기 20장 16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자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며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다 하면서 이 베냐민 자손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왼손잡이가 사실은 운동신경이 좋다고 하는 말들도 있고요. 어쨌든 이 왼손을 잘 쓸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오른손도 쓸 수 있고 왼손도 쓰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오른손은 잘 못 쓰고 왼손을 쓰는 사람인데요. 이거는 좀 이 지파하고 안 맞아요. 왜냐면 오른손의 자식인데 왼손을 잘 쓰는 사람이 돼버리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을 씁니다. 어떤 사람은 이 부분들을 장애인이라고 하는데 그 시대의 장애인이라고 볼 수도 있었겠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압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는 것을 보면은 베냐민 지역 사람들이 모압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며 무역을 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기네 땅을 좀 뺏긴 거죠. 그런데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에 날선검을 만들어 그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라고 했는데요. 우리는 이 오른손을 못 쓰니까 왼손잡이니까 장애가 있고 이런 것들이 약점이라고 보지만 이 약점을 강점으로 이용한 부분이 바로 16절입니다. 칼을 갖다가 주로 이 오른쪽에 오른손을 쓰기 때문에 왼쪽 허벅지에다가 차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사람들이 검문 검사해갖고 왕한테 갈 때 칼이 있는가 하면서 옷을 뒤지겠죠. 옛날엔 치마 같은 걸 입었으니까. 그래서 탁탁 뒤질 때 오른손 쪽으로 한번 칼이 있는가 볼 수 있는데 왼쪽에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왼손 쓰는 것이 이런 검문에 걸리지 않을 그런 좋은 도구가 되었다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물을 모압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다. 이 비둔한 말도 이 브리아라고 하는 말이 건강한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브리라고 하는 말인데 베리라고 하는 말이 건강한 뜻도 있기 때문에 매우 건강한 자였더라, 매우 건장한 자였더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들은 이 당시에 가장 약한 지파였거든요. 가장 약한 지파인데다가 거기다가 이 에훗조차도 왼손잡이인 것들 다 모두 결격사유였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에글론은 굉장히 건장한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완전히 이게 그 다윗과 골리앗을 생각하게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상황으로 보자면은 정말 작은 지파, 사람도 없고 왼손잡이에다가 이런 에훗이라는 사람, 지금도 이 땅을 뺏겨갖고 조공을 드려야 되는 그런 사람이 이 왕이자 또 건장한 이 사람하고 싸운다는 것은 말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들여서 이 칼을 왼손잡이로 갖지만 그것이 그에게 차라리 유익이 되어서 이것을 통하여 승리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19절에 보니까 이제 이 공물을 바친 다음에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하면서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이다 라는 데는 이 돌 뜨는 곳은 이 그 우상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우상들을 세운 곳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글쎄요, 길갈 근처에 돌 뜨는 것이 무엇인지는 고고학적으로 어떤 것도 밝혀진 것이 없는데요. 저는 추정하기로는 길갈 근처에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요단강에서 가져온 12개의 돌들을 세운 것이 있거든요. 그런 곳이 아닐까, 그런 것을 세운 돌들 있는 곳이 아닐까 하는 추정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길갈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고 정말 이제 정복의 근거지가 되었던 곳인데 그곳에서 다시 결심을 하고 돌아온 것이겠죠. 그러면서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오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사들이 다 물러간지라 하면서 조공을 이미 바쳤기 때문에 안심을 한 거죠. 거기다가 또 무슨 일들을 또 주려고 하는가 하면서 안심을 한 그에게 에훗이 그에게 들어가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물러가게 하고 그에게 또 뭐 좋은 선물인가 또 뭐 이 중요한 것들을 말하는지 하면서 조용히 하라 하면서 그를 맞이했는데요. 에훗이 갑자기 뜬금없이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라고 하면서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 그들의 신의 명령을 한다고 하니까 벌떡 일어난 거죠. 이게 두려워서 일어난 건지 아니면 너희 신이 나한테 뭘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지 이게 잘 몰라요. 그렇지만 어쨌든 뭔가 충격을 받았고 자세에서 벌떡 일어났는데 이것이 그의 약점이 되었죠. 그러니까 에훗은 지금 엎드려 있었고 좌석에서 지금 벌떡 일어난 거예요. 좌석에 있으면은 그의 칼을 가지고 찌를 수가 없는데 그가 약간 머리를 숙이고 있는데 좌석에서 딱 일어나고 왕은 좀 더 위에 있었겠죠. 위에 있다 보니까 허벅지에서 칼을 꺼내갖고 밑에서부터 위로 그 왕을 확 찔러버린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배에서부터 심장까지 콱 찌르는 그런 결과들을 가져왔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칼자루가 날을 따라서 들어가서 그 끝이 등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어나지 아니하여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하면서 이게 얼마나 신속하게 잽싸게 이것을 치고 또 강하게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뼈에 닿지도 않고 이 몸통을 관통했는지 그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광경을 생각해 보세요. 벌떡 일어나는데 위에서부터 푹 찔렀는데 어떤 뼈, 갈비뼈 이런 것들을 닿지 않고 그냥 쑥 나가갖고 그 심장을 아마 찌르고 이 등뼈까지 나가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나님께서 이 부분들을 도왔겠죠. 그래서 에훗이 이번엔 다락방에 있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모두 사람들이 다락방에 살았어요. 왜냐하면 밑에가 너무 덥기 때문에요. 아래에서 하나 뛰어 올라와 있는 다락방이 원래 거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거실로 올라가는 길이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계단이 있었고요. 밖에서도 지붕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개를 만들어 놨는데 다락문에서 뒤에서 닫아 잠그고 밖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내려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이 잠겼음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르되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 발을 가리운다. 우리나라 뭐 요강 비슷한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발을 가리운다 하고 거기에서 이제 용변을 본다 생각하는 거예요. 용변을 본다고 생각하는데 아마 이 에훗이 죽인 이 에글론 왕이 분명히 용변을 보는 시간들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이 비둔한 것이라고 하는 게 만약 정말 살이 찐다 그랬다면 어떤 이 발을 가리우는 선이 평소에도 오래 걸렸기 때문에 그들이 이 부분들을 그냥 놔뒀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근데 왕이 너무 안 내려오니까요. 다락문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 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 죽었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죽고 그들이 우왕좌왕해서 그것을 기다리는 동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에훗이 빨리 피해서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했다. 스이라는 뭐 암염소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참 이 동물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에그론이라는 것은 송아지고요. 스이라는 것은 암염소에 해당하는 것을 봅니다. 어쨌든 올라가고 그가 이르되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에브라임은 에브라임 산지라고 하는 것은 베냐민 지파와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모든 곳들을 다 에브라임 산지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에서 나팔을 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나를 따르라 라고 해요. 근데 원래 베냐민 지파가 가장 약한 지파이기 때문에 나를 따르라면 안 따라요. 근데 근거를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너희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하면서 모압 왕이 죽었다라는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용기를 얻었겠죠. 야, 이거는 이제 그냥 이긴 전쟁이구나. 왜냐면 적군의 장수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긴 전쟁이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이제 전리품만 챙기면 된다 생각해갖고 무리가 에훗을 따라가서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터까지 가갖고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해갖고 이것을 정복하게 되었고요. 아까 말씀드렸처럼 10,000명이요. 또 여기서는 모두 장사여 용사라. 용사라는 말은 제가 히브리어로 하일이라는 말을 이용해서 장사가 샤멘이래, 샤멘. 쉐멘이라고 해서 이게 기름진 자라는 뜻일 것 같아요. 아까는 이제 건강한 자, 기름진 자, 뭐 강한 자 이런 사람들이 죽고 모두 한 명도 쓴뿌리를 남겨주지 않은, 한 사람도 도망가지 못하게 만들어서 그날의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굴복하다라는 말, 그 땅에 이제 80년 동안 평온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정말 짧게 뭐 40년을 있다라고 하면 많이 있다라는데요. 에훗은 정말 오랫동안 이 평화가 온 것을 봅니다. 80년. 거기다 보너스까지 줬어요. 보너스로 뭐냐면 이 아낙의 아들 삼갈이 있었는데 이 삼갈은 원래는 이방인이에요. 아낫이라는 말이 외국 신, 그 가나안 신 이름이거든요. 그 신의 아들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분명히 외국인인데 외국인이 블레셋 사람들을 600명을 대신해서 쳐 죽인 거예요. 이 당시에 블레셋이 막 일어나고 있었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는 바람에 외국인 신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일들까지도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워드 플레이라고 해갖고 비슷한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에훗이 칼을 찔렀다라는 말하고요. 이 나팔을 불었다라는 말이 타카라는 말로 똑같은 원어를 사용해요. 그래서 찌르고 또 불고 라고 하는 말을 원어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훗이 전하는 말이라는 말인데요. 이것이 날이 섰다라고 하는 것이 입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전하는 것과 칼에 날선 검이라는 이 뜻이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날이 섰다라는 것이 입이 섰다라는 표현으로 입들이 섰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는 것을 보면은 어떻게든지 단어를 아주 재미있게 꾸며갖고 이 성경을 만들었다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 초점을 맞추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요. 확실한 것은 우리가 이것입니다. 타락하면 하나님이 징계를 하는데 이 징계하는 것들이 참 이상하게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통로가 저주의 통로가 돼갖고 다가오더라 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에훗이라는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요 왼손잡이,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연약한 자의 대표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연약한 자의 대표자가 강한 자의 대표자였던, 정말 건장하고 용사들, 이런 사람들을 있는 사람들을 이길 수 있었던 것. 그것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그 가운데 임하니까 이제 가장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이기게 된 것을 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8절에도 말씀하였듯이 하나님께서 이 고린도 사람들을 택할 때 너희 중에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고 너희 중에 능력 있는 자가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보는데, 이 약한 자를 들어갖고 하나님께서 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사도 바울조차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약할 때 그가 강하심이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 약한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참으로 놀랍게 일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에훗이라는 이름의 뜻도 한번 꼭 기억하세요. 에하드라는 말이 원래 흐자 들어가면 하나지만 근데 여기는 에하드예요. 에하드라고 하는 뜻을 이 어근을 갖고 있는데요. 이 에훗이라는 말이 연합하다라는 뜻이어서 연결하는, 그러니까 에훗이 혼자 일하기보다는요, 혼자 일단 결정타를 먹여놓고 이 에브라임 산지 사람들과 함께 일함으로 말미암아 함께 연합하여 일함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의 효과가 더 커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도 남기지 않고 그들을 끝까지 죽이면서 80년의 평화를 가져왔고 보너스로 삼갈이 블레셋까지 쳐주면서 이 주변 지역에 큰 평화를 가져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우리가 정말 축복이라고 여겼던 것도 저주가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구원하시면 우리가 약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이 차라리 강점이 되어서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오른쪽 이 허벅지에 숨길 수 있었고, 또 그가 벌떡 일어나는 바람에 그를 찌를 수가 있었고, 에브라임 사람과 함께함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의 기쁨을 함께할 수 있었던 이런 연합의 사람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나가면 우리가 약한 자라도 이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게 되며 더 오랫동안 더 넓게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평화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의 이러한 은혜들을 함께 누려가고 빨리 죄악 중에서 빨리 벗어나 하나님의 강함으로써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나는 약하지만 주님의 힘을 능력어서 우리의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움직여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